돌려 말한 거랄까?
벽 왜 이렇게 비쌈?
아니 벽이 그냥 그거 수준이라니까? 그 뭐냐
많이 비싸네.
방음부스 수준이라니까?
왜 이렇게 비쌈? 네? 벽 못 참지.
시약 대기 중.
위치 서비스를 켜시면 약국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개인정보 보호 설정. 위치 서비스로 이동하여 시리 및 받아쓰기로 스크롤한 다음 위치 접근을 허용하세요.
뭔 개소리야, 시리야.
어디야?
없어.
몰라.
아케이드 조심.
이대 보고 있어요, 저. 벽 세워놔가지고.
안테나랑 아케이드 쪽
안테나 한번 지워볼게 일단.
느낌인데.
근데 굳이 안
아예 안 들.
여기 발소리 난다. 힘이
이미 발소리?
맞네?
아, 아케이드 지웠다.
왜? 왜 안 와? 어, 왔네? 아!
B에서 적 발견.
헤븐이었어.
모든 미사일 발사.
뭐야, 다 들어왔네?
스파이크 설치.
어, 쟤 언제 들어왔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테오만 들어온 줄 알았네.
다들 잘 알지? 장비 챙겨서 오늘도 나갔다 오는 거야.
왜? 아, A에 한 명만 있었어, 있어줬어도.
똥소리 하지 말라고.
아니, B에. 까비?
나 있었어.
있었어요? 근데 왜?
나 쏴줬는데?
아니, 아니. 사이트에.
아, 사이트에.
저, 탑에, 탑에서 맞아 죽었거든.
그래도 지금 A에 세 명이 가 있는 게 말이 안 돼.
말이 안 돼.
어, 나 미드에서 연막 보고
나오지도 않네.
그냥 나 이거 아케이드 지워줄까?
아니, 지워도 내가 못 봐, 이거를. 탑으로 올라오면.
이거 병신이야, 그냥. 어, 이거 발새지 않았나?
모든 미사일 발사.
이건 A인 것 같다.
A야.
들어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딸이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제발.
진짜 난사 난사 봐가지고 내 내가.
그냥 맞았다 이거.
아,
아, 한 발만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
아 백십이었어요, 백십.
아깝다.
아, 이게 이걸 셰리프라 당했다.
아,
아,
저쪽 클로브가 죽었다 되살아나도 자연의 균형은 그대로야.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?
아 진짜 B top 한 명만 봐주면 안 되나?
내가 가?
어. 거기서 닿지 않나? 연막 좀 가, 나가면? 아 너무 멀다.
근데 저쪽
안 된다.
그냥 뭐 A 버리고 하면 되지 뭐. A 세 명인데 막을 수 있겠지 뭐. 다 봐줄게.
그게 맞아.
어. 와, 씨, 아슬아슬하게.
여기 다야, 여기 다. 빨리 와야 돼.
어디 도망쳐봐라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그림자가 간다.
사이트, 사이트.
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 설치.
앞에, 앞에.
아이,
어휴, 잡았.
그림자 소환.
사이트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지금 아 다시 박았다.
테오, 테오 last heaven.
클럿.
연막 끝나가지고.
아씨.
타이밍 벗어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다 써버려라. 아낄 필요 없다.
아, 근데 테오가 너무 병신이다, 우리 테오가. 스킬을 생각 없이 쓴.
사냥 시작이다.
와우, 야, 제트 개 잘 쏜다.
제트 잘 쏴요.
앉아서 딱 브레이킹 걸면서 대가리 뚫어버리네.
어, 왜 이래 공 맞았는데? 근데 이 새끼 병신이었어.
그림자 소환.
아직 진입 안 했어? 이제 들어왔다.
그림자가 간다.
할 수 있는 애가 없네. 이쪽에 있어. 아니 벽이 없구나.
시야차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한심하군.
Heaven heaven.
포기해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백이십. 아, 씨발.
상관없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이스.
나가면 풀피.
아, 맞다 맞다.
어디 도망쳐봐라.
아, 콘돔 쓰고 갔어야 되는데 깜빡했어.
여긴 우리 땅이야.
아, 형 피임 잘 하셔야죠.
아, 그니까
그니까 말이야.
공수 교대.
이거 지금
놈들의 허점을 노리면 분명 흔들릴 거야.
약화 이거 개 좋잖아.
약화.
제압도 있어서.
그쵸.
아, 근데 얘 스킬이 너무 비싸졌어 대신.
약화 그거 하나로 두 개면 떡을 쳤는데.
아, 비싸진 게 아니라. 음. 아, 방벽을 사야 되나?
지금
아씨, 애매하네.
지금 방벽이 나올 수도 있... 모르겠어요. 그냥 형 판단하시죠. 예, 다 A 가자는데 애들?
아, 아, 진짜
이거 약화가 무조건 맞지.
오멘이 있어서 희망이 있잖아.
그쵸. 방벽 사는 것도 나쁘.
피망이랑 같이. 어.
뭐 둘 다 둘 다 더 상관없. 뭐든 상관없어.
태우 돈 빠졌고.
자, 어때?
꺼져 이 새끼야.
그림자가 간다.
목표 위치는 방벽 공격. A 지점 적 발견.
어, 형, 나 저희 분리됐어요.
아이고. 클로브 육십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걔도 오다가 사고 났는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h my god. 테오임.
빵도 빵도 어차피 저쪽이라.
세이브하자.
테오 볼 거고.
<laughs>
테오 A였어. 다 A야 다 A.
다이 다이야.
테오가 어떻게 A였지? B에서 드론이 날라왔는데?
근데 A에서
A에서 우리랑 써 했는데?
그 나 나 태호한테 죽었어.
어.
점프 샷 조심하셈. 어제 나 점프
아!
점프해서 헤드 정확히 때리니까 맞던데.
구십육 에반데.
매치 포인트.
모두 준비들 해. 다시 싸울 시간이야.
안 되겠다 이거. 마샬로 번, 변수 만든다.
태우가 태우가 밴달을 줬어. 뒤를 쫓아. 그의 뒤를 쫓아.
어?
공짜총이다 이거.
정신 차려.
태호 개못속이네.
제대로 해보자고.
셰리프를 사.
비지점
박았는데 이 새끼 못 박았어 이 개 버러지.
장전한다.
태호랑 바이스 세팅이네 이거. 들어갈 피망상?
여기 있어 여기.
히히 좆됐다잉.
적 약화.
재장전한다.
한 명 처치.
식당 사운드. 아 이게.
밴달 먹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레스네.
밴달 먹고. 이것 때 지금 시간 충분해.
어, 어, 아 이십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예.
아, 클로보다 클로보다.
식당이었어. 이제 연결 아 뭐야 연결 저기 뭐야 발전기 쪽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왔다. 아이고
와씨.
연막 돌았는데 네 앞에 깔지 까비.
궁금하면 지는 거였어.
아씨 몸을 박았네. 아
클럿. 수비팀 승리.
어쩔 수 없어. 테오가 영 킬이거든.
원래
좀 슬플지도.
그냥 처음 해보는 것 같아 테오를.
그냥 게임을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.
스킬.